It's not that I'm a little jealous girl.
자, 이제 표면적인 결과를 넘어 카톡쇼의 메인 엠씨인 제가 직접 나섰습니다.
Wasn't understood. Yeah, I've been sitting here now way too long.
네, 제가 트랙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비롯해서 과연 어떤 차인지 종합적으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태생은 에스유브이인 트랙스. 과연 에스유브이의 특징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을까요? 시야는 역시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일반 세단에 비해서는 환하게 좋네. 시야 좋아. 그리고 차체가 어, 소형차 아베오를 베이스로 만들었다는데 생각보다는 넓은 것 같아요. 그렇게 좁지 않고, 뒤에 좌석을 보면 뭐 성인 네 명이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약간 좁은 듯하지만 성, 성인 네 명이 타고 어느 정도 이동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운전대를 좀 조정해 볼게요. 이게, 이게, 이게 좋아요. 요즘 이 운전대가 스티어링 휠이 아래 위로 되는 차들은 많은데 대부분 아래, 아래 위로는 기본적으로 해주는데 이게 telescoping이라고 해서 당겼다 밀었다 이게 돼야지. 특히 키 작은 여자들은 너무 운전대 가까이 붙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에어백 터지면 바로 맞아버려요. 그러니까 운전대를 좀 이렇게 밀어넣어서 운전대와 얼굴과의 공간을 좀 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차들은 그 별 비용도 안 비싼 것 같은데 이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다른 데 좀 아끼더라도 이런 건 해주셔야지. 안전도 그렇고 운전 자세도 잘 나오고.
오늘도 제 잔소리가 좀 심했나요? 이번에는 이 차의 고유한 기계적 운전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안전장치를 좀 끄고요. 한번 좀 다이나믹하게 몰아볼게요. 보통 운전자들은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이렇게 안전장치를 끄면 안 돼요. 안전장치는 너무 적극적으로 개입하네요. 일반 운전자가 운전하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분명히 껐는데도 필요할 때는 항상 들어와요. 그러니까 완전히 꺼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한번 날려볼게요.
차체가 미끄러지는 상황에서 이렇게 안정적에 설 수 있는 것은 스스로 미끄럼을 감지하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잡아버려요. 잡아버리니까 어느 정도 이상 스핀을 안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안전장치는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드라이브 성능 테스트를 마치고 트랙스의 주력 사양인 마이링크 시스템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랙스에는 마이링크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스마트폰하고 연결이 돼서 어, 사용을 하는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스마트 케이블을 이렇게 꽂아서요. 이렇게 꽂아서 넣어야 돼요. 이렇게 누르면 작은 콘솔이 나타나죠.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는데, 어? 이건 왜 이래? 아, 이 홈이 없어요. 이렇게 선이 빠지도록 돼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선 끊어, 끊어지겠다. 아, 여기 홈을 하나 만들어주면 될 텐데. 아, 요거 엔지네요. 내비게이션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이 트랙스는 자체 내비게이션이 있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같이 끌어다 쓰거든요. 이게 브링고라고 하는 에, 한국 지엠 전용 내비게이션 어플인데요. 요걸 받았습니다. 요거 받는데 십 달러 들었습니다. 십 달러. 작동시켜 볼게요. 작동시키면 네, 이렇게 뜨죠. 스마트폰 링크를 누르죠. 여기 브링고라고 있죠. 이렇게 누르면 자, 확인. 자, 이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이 이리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튜닝 라디오도 받았습니다. 튜닝. 자, 켜졌거든요. 자, 튜닝을 켜보겠습니다. 활성한, 아, 이거는 바로 되네요. 아싸! 아, 음질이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소형차급에서 이 정도 음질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고급 수입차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아, 시리 한번 사용해 볼까요? 이게 음성 검색을 하는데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내비게이션,
No, no, no. There's nothing, there's nothing.
스마트폰 바로.
No, no. There's no,
슈퍼마켓 찾는 중. 슈퍼마켓을 찾을 수 없네요. 죄송해서 어쩌죠?
아, 예. 같이 못, 못 사귀겠어요. 꺼야 되겠습니다. 이 차에 들어간 마이링크 시스템, 저의 평가는요? 종합적으로 볼 때 재미는 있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아주 편하고 어, 즐겁지는 않다. 아, 그러나 앞으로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가능한 소프트웨어니까 발전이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이 케이블 이거 어쩔까요? 걸린 거. 응? 이 케이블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응? 어떻게 이거 끊어지면 한국 지엠에서 물려주나요 이거?
이 차의 가격은 천구백사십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일 점 사 리터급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톡쇼 자체의 다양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가속 테스트. 트랙스의 가속 시간은 십 점 구 초로 측정됐습니다. 두 번째는 연비 측정. 고속도로 주행 평균 연비는 리터당 십삼 점 사 킬로미터, 시내 주행 연비는 십 점 팔 킬로미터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소음 측정. 공회전과 삼천 알피엠, 그리고 외부 소음을 측정한 결과 평균 소음은 육십 데시벨로 정숙성은 평범한 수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재량 확인. 카톡쇼 실험공이 열여덟 개 들어갔습니다. 차체 크기에 비해서는 공간 효율성이 높았습니다.